<laughs> 아니 쟤 승용 쓸 것 같아서. 아이고. 어! 왜 아까워요? 내가 죽이면 되잖아. 내가 죽기 전에 죽이면 되는데요? 마인드를 바꿔야 돼 여러분들. 그러면은 버스트 아까워. 그건 개지바이예요. 리얼 맨은 뭐 이런 거는 죽어요 일부러. 너 버스트 게이지 없지. 다음 판에 버스트 못 쓰게 하고 여기서 이제 터트리는 거야. 야, 경합 두 번에 게임 끝났잖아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죽기 전에 죽인다. 드디어 미쳐버린 것이냐? 아, 플랜카드 바꾸는 날인데 개빡치네. 아, 잘하는데 이 사람? 아, 몰라레후.
야! <laughs> 로비에 사람 없잖아요? 로비에 이 새끼 사라졌잖아요? 그럼 진짜예요. 아스카 없잖아? 그러면 램법 한 거야. <laughs> 이 씨발. 아, 존나 웃기네. 가 아니라 튕겼나 보. 아, 아니 뽑았다 다시 들어왔네. 아, 또 들어왔는데? 다시 가보자. 그 난닝구 아스카. 여기 있다. 자, 오케이. 야, 아까 그 아스카 보러 가자. 게임하고 있냐? 응. 여기 있네. 그걸 모르는 게 더 중요하긴 하겠다. 어? 야, 얘 또 사라졌는데? 어? <laughs> 잠시만. 야, 상대 갑자기 게임하다가 내려왔어. 저 뭐야? 또 사라졌어. 어, 뭐지? 어? 어, 들어왔다. 야, 여기 싱싱한 치프가 있어. 아, 게임 시작했네. 가짜로 스스로 유튜브 각을 만들자고요? 아니, 근데 잠시만요. 이게 말이 돼? 자기가 튕겼는데 게임을 또 들어와, 이 사람은? 뭐야? 이거 사이버 사이코 아니에요, 진짜로? 한번 보자. 여기서도 이기나 지나. 랩리썰 대 아스카. 아스카가 훨씬 불리한 상성이죠. 악질 찾는 탐정 놀이 중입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상태가 불안정한데 게임을 계속하는 게 맞나? 일단 그건 내 알바 아니고 사실. <laughs> 나는 이 사람이 지금 여기서 램법을 하는지 안 하는지가 중요해. <laughs> 나 유튜브가 뽑아야 된다고. 저 얼마, 야 잠시만, 이 말대가리도 얘 기다린다. 테이커 너도 당했니? 슬레이어를 열심히 하는구나. 잠시만요. 아, 지금 불리해요. 뭐 일단은 질 것 같은데? 이번 판 무난하게? 이번 라운드 두 번째 라운드 기다려보자고. 졌다. 자, 여기서 이 새끼가 개막 치고, 자기가 죽기 직전에 이겼어요. 개막 씨. 잠시만, 피 살짝 까였거든? 아니, 저거 그걸 수도 있어. 자기 피 깎는 걸로 그냥 깎은 걸 수도 있어. 압박하고 있느라 저렇게 깎인 걸 수도 있어요. 근데 피가 점점 깎이고 있는 거 보면 이제 구석에 몰렸거든요. 제가 보기엔 구석에 몰려서, 아, 깎였다, 깎였다. 뽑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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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냐. 오, 그게 깎였다. 맞고 있어요. 콤보 센 거 맞았어요. 뭐야, 그냥 졌는데?
뭐야? 안 뽑아? 목숨 충전돼 이러고? 뭐야? 튕긴 건가 본데? 아, 램법 아니네. 아씨. 아, 램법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 무고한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만약에 사태 대비해서 팔로우 다시 해놓고 이번 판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불리하거든요. 아니야, 이 사람이 그래, 세 판 다 보자. 저 천상계 경찰, 네, 저 천상계 police로서, police officer로서 제가 이거 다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세 판. 끝까지 다 봐야지. 괜히 처음만 봤다가 이제 잘못 판단해서 범죄자였는데 놔줘버릴 수도 있잖아요. 끝까지 보고 확실하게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천상계. 어! 야, 잠시만! 이 새끼 이거 이 개새끼 이거 너! 찾았다 범인! 혹시 몰라서 봤더니? 어? 램법 하나 안 하나 봤더니? 그냥 뽑아버리네 냅다? 아무리 게임이 좆같은 게임이어도 그렇지. 어, 들어왔다. 씹새끼. 아, 내가 들어온 풀방에 이 새끼가 들어왔나봐. 아, 제발 문 열어! 나 범인 지금 식별해야 된다고. 이거 뭐 암행어사 배지 같은 거 없나요? 슈퍼 슈퍼 계정, 길티기어 슈퍼 계정 저 주십시오. 제가 천상계 보안관 하겠습니다. <laughs> 어떤 방이든 무조건 들어갈 수 있는 슈퍼 계정 저에게 주십시오. 제가 만들겠습니다. 클린한 천상계. 어? 어, 뚫렸다. 야, 잠깐만, 저 새끼가 또 램법에도 뚫린 거 아니야? 어, 아직 살아있다. 야, 나랑 게임하자. 한 번만 해줘. <laughs> 야, 한 번만 해줘, 제발. 내가 잘할게. 나 치프 거의 일주일 만에 한 번만 해줘라, 한 판만. 아이! 아이, 병신 게임아, 진짜. 아니, 잠시만. 아니다. 취재할게요, 그냥. 그냥 직접 물어보자. 아쏘까. 사라졌다. 아, 껐네. 아휴, 그래. 게임 껐나 보다. 이제 진짜 화나서 게임 껐나봐.